10월 심만들기 챌린지 주제는 할로윈 또는 공포 컨셉입니다. 저는 아직 솔직히 어떤 컨셉으로 할지 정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남심을 만들 거다. 그리고 남심인데 되게 냉미남을 만들고 싶어요. 제가 남심 만드는 거 되게 자신 없거든요. 그래서 냉남이 되면 안 되고 냉미남이 돼야 된다. 먼저 그게 <laughs> 첫 번째 미션입니다. 냉미남을 만들고 이렇게 뱀파이어 어둠의 형상 모습으로 그 귀신 느낌을 좀 연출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뱀파이어로 해놓고 만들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랜덤심을 좀 돌려볼게요. 근데 뱀파이어 심으로 해놔서 그런지 좀 다들 왜 이렇게 막 귀가 뾰족하고 이가 뾰족하고 좀 정상인 같은 애 나왔다. 아, 근데 큰일 났네. 얘 계속 이 모션 할 텐데. 멈추는 치트가 있다고요? 모드가 아니라 치트야? 치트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멈췄는데 이렇게 멈췄어요. 방금 알려주신 치트를 줬더니. <laughs> 아, 그러면 다시 어떻게 돌려야 되죠? <laughs> 이걸 1. 아, 좋아. 그럼 딱 정면으로 서봐. 정면으로 서 있을 때 지금 멈췄다. 아, 요렇게 멈춰놓고 할게요. 좋다, 좋다. <laughs> 아, 처음 써봐서 몰랐어. 아, 꿀팁이네. 라라님, 웃국자? 웃국자? 그 무슨 말이야. 읍수저보다 더 크다고? 아, 라라는 그런 거 몰라. 아니, 근데 그거 좋은 말이에요? 웃수저 막 잘 웃는다 이거 좋은 말. 완전 칭찬만은 아니죠. 약간 쓸데없는 거에서 많이 웃는다 이런 뜻도 되죠. 내가 웃는다는 표현뿐이 아니라 내가 웃기다고? 아, 그런 거야? 그럼 되게 좋은, 아, 많이 웃는다는 게, 아, 그럼 웃으저라는 게 지금까지 그 뜻이었어요? 내가 웃기다는 얘기였어? 아, 그런 거였어요? 저는 몰랐어요. <laughs> 지금 알았어요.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좀 헷갈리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저한테 막 웃으저라고 했어요. 그 얘기가, 제가 웃기다는 게 아니라 많이 웃는다. 라라님이 되게 많이 웃으시네요. 라는 뜻이 아니에요? <laughs> 아니, 뭘 몰라. 좀 알긴 알잖아. 반만 알잖아. 아, 웃긴 걸 타고난 수저라고? 많이 웃는 수저가 아니고?
난 뭐 지금 알았네? 아, 난 너무 내가 많이 웃었나? 그래서 난 이제 좀 덜 웃어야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아, 그런 거였어요? 좋은 말이네. <laughs> 아, 좋은 말이었구나. 자, 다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피부를 좀 바꾸고 살짝 이렇게 바꿔놓고 얼굴 프리셋을 골라보자. 얼굴. 요거 중에서 좀 골라서 만들어봐야 되겠어. <laughs> 아니, 이게 이 사람이라고? 왜 이렇게 다르지? 이 중에서 좀 왜 이렇게 얼굴이 커졌지 갑자기? 이 중에서 <laughs> 내가 고를 수 있을까? 아니, 우린 얼굴형만 봐야 돼. 얼굴형만. 이목구비 보지 마. <laughs> 이 얼굴형 좀 살려볼 만하지 않을까? 이거. 너무 다른데 이거랑? 아니, 뭐 이런 눈, 코, 입은 또 바꾸면 되잖아. 그냥 요 계란만 좀 쓸게요. 제가 눈, 코, 입은 또 바꾸고 얼굴 크기를 좀 줄여. 어깨가 지금 너무 좁아서 그리고 좀 착시현상 같아요. 어깨 좀 넓게 하고 그리고 머리 크기를 좀, 아, 남자 턱은 좀 잘 모르겠어. 더 나와 있어야 되나? 아, 코평수. 아, 코평수 좀 줄여드려요? 자, 됐죠? 아까부터 룸메님들이 코를 바꿔달라고 하셨으니까. 그러고 보니까 이 사람이 언제 얼굴 톤이 이렇게 됐지? 좀 창백해야 돼. 약간 요렇게 해놓고 할게요. 이런 게 좀 남심 미남들이 쓰는 프리셋 아닌가? 나 근데 몇 개 없네, 프리셋이. 이 중에서 무조건 하나 해야 돼. <laughs> 프리셋이 이거밖에 없어. 아니, 이런 걸로 어떻게 잘생기게 코를 하지? 되게 못생겼는데? 이런 걸로 어떻게 <laughs> 잘생기게 하셨어요? 왜 여기가 이렇게 막혀있지? 뭔가 이상하다. 내가 본 그림은 이런 코가 아니었는데? 아, 이게 이분 코가 따로 슬라이더를 써야 될 것 같다고? 아, 그러면 안 되겠다. 어쩐지 좀 너무 이상하더라. 아, 이런 것들이 슬라이더를 다 써야 되는 거구나. 난 그거 몰라가지고. 분명히 내가 예쁜 프리셋을 받았는데 왜 카스창에만 오면 좀 약간 이상해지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그게 슬라이더를 다 써야 되는 건지 몰랐어. 아, 요거 해야 되겠다. 되게 얇게 만들어줄게. 이건 괜찮지 않아요? 콧대 너무 멋있는데요? 마님이 밥 많이 줬을 것 같은데? 지금 머슴이 될지 뭐 선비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걸로 하고 입도 한번, 입도 또 슬라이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 냉미남 어렵네. 다른 거는 막 좀 귀여운 맛으로 이렇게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 입술 어때? 아, 입꼬리가 왜 이렇게 킹받아. <laughs> 입꼬리가 왜 이렇게 올라갔어? 입꼬리를 안쪽으로 했는데도 그럼 이렇게 <laughs> 된다고. 안쪽으로 하면? 아, 이렇게? 아, 여길 내리는 거. 근데 좀 뭔가 입을 뽀뽀할 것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바꿔줘도 되는구나. 결국에 기본 프리셋 고르고 있네. 아, 그리고 잠깐만. 볼살을 없애고 싶어요. 뺨에 홀쭉한 프리셋? 아, 이 중에서? 뭐야, 여기도 프리셋이 있네? <laughs> 아니, 근데 이 사진을 보고 어떻게 고르라는 거야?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이 사진을 <laughs> 보고 뭘 고르라는 건데? 입이 좀 옹졸하다는 게 뭔지 알 것 같아. 근데 일단 다른 데 좀 건드려보고 또 수정해볼게요. 지금은 아직 여기가 없어서 그래. 그 다음에 눈썹, 남자 눈썹. 와, 이런 눈썹 있었나 내가? 이런 건 어때요 그럼? 멋있는 미남 눈썹입니다. 눈은 저는 되게 작은 눈을 만들고 싶어요. 작고 엄청 가느다란 눈. 그래서 내 감정을 들키고 싶지 않아. 눈썹 일다가 바꿔볼게요. <laughs> 아까 거보단 낫잖아. 실눈캐, 실눈캐. 동동이 눈이 뭔데? 동동이? 아따맘마에 나오는 동동이? 포켓몬 웅이 눈. 이건 조금 쌍꺼풀이 있어. 아, 이거 눈썹 되게 긴 거구나. 잠깐만요. 눈썹을 빨리 바꿔오겠습니다. 몰랐는데 저거 되게 긴 눈썹이었네? 이것도 되게 길잖아. 그냥 이걸로 해야겠다. 이걸로 일단 해놓을게요. 아, 긴 거는 줄일 수 있다고? 왜 난 몰랐어? <laughs> 아, 잠깐만. 이렇게 하고. 아, 그러네? 아. <laughs> 나 지금까지 심 되게 많이 만들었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저 진짜 커버 진짜 어쩌다 얻어 걸려서 그렇게 하나 봐. 이런 눈으로 하고 싶어요, 저. 눈썹뼈를 꺼내달래. 아까 꺼내지 않았어요? 눈썹뼈를 어떻게 꺼내? 이렇게? <laughs> 아니, 좀 이상한, 제가 잘못 알아들었나요, 또? 너라는 얘기예요? <laughs> 어디, 어디, 어디? 꺼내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요쪽으로, 요쪽으로? 어? 꺼낸 게 낫다고? 몰카 아니야? <laughs> 진짜야? 이상, 잠깐만, 저 지금 손에서 땀이 나요. <laughs> 왜 체인드 투게더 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손에서 땀이 나? <laughs> 봐봐. 이게 낫다고? 좀 더 꺼내? 지금 이거 디폴트 스킨이거든요? 아니, 역시 스킨빨인가? 잠깐만.
인중도 좀 옅어지고 요쪽 부분 까매지는 게 조금 예쁜데요? 얼굴형 뭐 조금 하면 될 것 같은데? 이 스킨 사기다 이거. 다른 것보다는 얘가 찰떡이야. 어때? 냉미남에 좀 가까워지고 있어요? 아, 귀염상 같아 보인다고? 이렇게 싸가지 없게 생겼는데도? <laughs> 대머리라 그런가? 심장이 안 뛰어? <laughs> 대머리? 냉미남. 이게 냉미남? 안성재 같다고? <laughs> 머리 한번 씌워보자. 머리 씌우면 또 룸메의 심장이 뛸지도 몰라. 기본 EA 머리로 해야 될까? 근데 좀 잘생겼는데? 잘생겼잖아. <laughs> 뛴다, 뛰어. <laughs> 진짜 안성재 셰프 같아. 왜 안성재 셰프 느낌이 나지? 아니, 짧은 머리를 하잖아? 뭔가 지금 이분하게 어쩌고 그런 얘기를 할 것 같아, 지금. 그쵸? 아, 근데 나 지금 이 머리도 좀 괜찮은 것 같다. 좀 깔끔하게. 이름은 안이븐으로 해요? 안이븐 좋다, 안이븐. 눈썹, 아, 눈썹을 안 바꿨지, 참. 눈썹을, 이거 잘생겼는데? 이거보다 이게 좀 더 잘생긴 눈썹 같아. 아, 눈썹이 너무 동그랗다고? 또 피부 특징에서 뭐 더 해보자. 블러셔 하면 안 되죠? <laughs> 저 블러셔 하면 안 되죠? <laughs> 아, 블러셔 하면 안 돼요? 한 번만 보는 거는 되지. 보기만. 이게 내 심인데. 아, 이렇게 하고 싶다. <laughs> 보기만 해요? 알겠어요. 보기만 할게요. 너무 귀엽다. 냉이 녹았어요. 아, 오늘은 참는 걸로. 뭐 이런 거, 코그림자, 이거 되게 연한데 이거라도 하나 해볼까요? 요거? 헤어라인이, 저 이런 거 있기는 하거든요? <laughs> 이런 걸 원하셨나요? 헤어라인을 왜 해달라고 했어? 이런 걸 원하신 건 아니죠? 왜? 헤어라인, 남자 헤어라인도 있나요? 이거? 이건 좀 자연스럽다. 오! 오! 없는 거? 있는 거. 아, 차이가 그래도 꽤 있네요. 저 윗부분, 여기가 좀 채워지네, 이렇게. 또 여기에서 뭐 할 수 있을까? 페이스 키트. 페이스 키트에서 뭘 해야 될까요? 이거 네 번째 거. 오! 와, 여기가 엄청 진해지네. 냉미남치고 피부가 너무 까맣다고요? 얘는 서브남주 스타일이라고? 난 원래 좀 서브남주병 그런 거 있어. 전 좀 서브남주랑 잘 이어지길 바래요. 아니, 안 될 거라는 걸 알면서도 뭔가 자꾸 바라게 돼. 얘랑 잘 됐으면 좋겠다. 피부 색깔을 조금 바꿔볼까, 그럼? 지금 요거였는데 이 정도? 그리고 입술은 립으로 한번 커버를 해볼게요. 좀 얘는 입술이 허했으면 좋겠어. 입술 갈라줬으면 좋겠어요. 약간 이렇게 이거 갈라진 거는 어둠의 형상에서 할까? 이건 어때요? 없는 거, 있는 거. 요거 괜찮죠? 참, 눈동자 근데 지금 까만색도 너무 괜찮은데 그냥 이거 기본 눈이거든요? 어둠의 형상을 갔을 때는 막 빨간 색깔로 해주고 싶은데 이거는 지금 인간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회색 같은 것도 괜찮고. 잠깐만, 그거 해야 되겠다. 나 어딨지? 이거. 어머, 잠깐만, 얘 몸에 이거 뭐야? <laughs> 몸에 방금 상처 보였어? 얘 왜 이렇게 몸에 상처랑 털이 많아? 이건 내가 안 건드려줬는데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아니, 왜 이래? <laughs> 털도 잠깐만 좀 없어져 줄래? 아, 뱀파이어라서? 깜짝아. 이거 약간 냉미남은 렌즈로 해야 되겠네. 되게 공허한 눈동자 같아. 아, 이걸로 할까요? 그래, 안 써본 걸로 해보자. 괜찮은가? <laughs> 옷 좀 바꿔보자. 제가 이 냉미남심의 현대인의 모습일 때를 상상하면서 CC를 몇 개를 받았는데 그거 한번 입혀볼게요. 이 무언 아이돌 의상을 받아왔네. 이런 코트 같은 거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아니면은 이제 요렇게만 보였을 때 예쁘잖아요. 이게 무슨 바지랑 세트라서 이렇게 돼 있나 봐. 바지를 좀 입혀보여야 될 것 같은데? 나 이거랑 세트 바지 뭔지 모르는데. 뭘까? 이 중에 하나 아닐까? 이건가? 아, 바지 길어야 돼요. 짧으면 사망. <laughs> 바지 길어야 돼요? 아, 근데 이 옷이랑 그럼 세트가 아닐 것 같은데. 이거 좀 뭔가 안 맞아. 아, 바지가 다 왜 이래? <laughs> 아니, 옷이 왜 이렇게 돼 있어? 이걸로 해놓고 상의를? 아니, 상의가 이렇게 다 접혀 있어. 아, 이것도, 아, 살 보이면 안 된다고. <laughs> 누가 저렇게 해놨어? 아, 나 옷 없는데, 남자 옷. 아, 아예 그럼 정장을 입힐까? 아, 그러네. 정장 입혀도 되잖아. 상하 세트. 여기 있는 정장? 헉, 와, 너무 멋있어. 그래, 이런 핏. 이런 거 좋아요. 그러니까 뭔가 잘 차려입은 그런, 이게 뭐야? 기본 옷에 이런, 왜 넥타이를 여기 티셔츠 위에다가 했어? 이건 언제 <laughs> 입는 옷이지?
어쨌든 요런 느낌으로 좀 입혀주고 싶어요. 와, 근데 이거 뭐야? 왜 기본 <laughs> 게임에 이런 옷이 있어? 이런 것도 좋아. 뭔가 의사로 일하고 있는 귀신 어때요? 진짜 너무 끔찍하다. 악귀인데 의사로 일하고 있는 거야. 연구소 같은 데서. 그러니까 피 얻기 좋겠죠. 이거 찜해놔야지. 네, 악귀예요. <laughs> 악귀인데 뭐 착하게 살 수도 있지. 이 핏이 진짜, 야, 이거 입힐까? 어머, 어쩜 이렇게 딱 맞죠? 정말 맞춤 의복인데요? 이걸로 해야겠다. 이거 모암놀 정장이네. 자, 그러면은 요렇게 인간 모습을 만들어 놓고 어둠의 형상에서 이제 헤어랑 이런 것도 다시 한번 바꿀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둠의 형상을 바꿨어. 요게 지금 어둠의 형상인 상태예요. 이렇게 선택을 해놓은 상태예요. 오, 지금 보면 여기 뒤에 어둠의 형상이 있는 거야. 좀 어두워졌거든요. 우선 옷을 바꿔줘야 돼요. 옷을 동양 악기 컨셉으로 가려고 하니까 링크 연결 해제. 지금 나 아무것도 안 건드렸죠? 해제. 이렇게 해제해놓고 깜빡할 뻔했어. 요런 거. 인천공항 키트. 근데 이거는 겉에 옷 말고 안에 거는 그냥 <laughs> 요즘 옷이네? 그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말고 <clears throat> 완전 도령으로 갈까? 너무 예쁘다. 한복. 이렇게 깨끗한 옷을 입었는데 얼굴은 막 피투성이 이런 것도 너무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제가 받아온 옷은 뭐냐면은 요거는 살짝 퓨전 느낌이에요. 우리 또 컨셉 심 만들기니까 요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이거랑 요것도 있어요. 요거 예쁘죠? 뭔가 활동하기 좋을 것 같아. 바지가 다 짧네요. 바지가 짧잖아요. 신발을 그럼 조금 올라오는 거 입어도 되지 않을까? 올라오는 거 신어도 되지 않을까? 그런 거 하나 있어. 요런 거. 근데 뭔가 좀 핏이 안 맞네? 그리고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 이건 이런 데다가 신기는 신발이 아닌가? 나 신발이 없네, 그러고 보니까. <laughs> 맨발로 해야 되겠다, 귀신이니까. 영의정 부츠를 제가 갖고 왔나봐요. 그리고 상의도 따로 있어요. 저 받아온 것 중에 요거. 이거. 요거 조금 더 귀신 같죠? 머슴 옷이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이거랑 좀 푸른 버전이 있다 그랬는데? 이거. 어? <laughs> 이거 왜 시스루지, 왜? 잠깐만. 조금 진한 게 있는데. 어머, 어머. <laughs> 어머, 이거 뭐야. <laughs> 저 이거요. 뭘요? <laughs> 너무 좋대. 뭐가 너무 좋아. 왜. 아니, 그냥 푸른 건 없고 왜 시스루가 있지? 아니야, 저 이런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블랙 너무 잘 보여서 안 돼. 할 거면은 이걸로 해야지. 바지는 원래 없나? 아닌데, 이런 바지가 아니라 이렇게 좀 마바지 같은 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가?
아니 근데 완전 다른 옷인데? 바지는 없나 봐. 왜 위에만 <laughs> 배포를 하셨을까? 바지만 입어서 머슴룩이 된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여신 머리 중에 골라보자고? 아예 이렇게 푼 머리도 괜찮은데. 이걸로 하고 머리 색깔 좀 이렇게 흰 거 섞인 걸로 하고. 오, 이거 완전 머슴옷 같아. 헉, 이걸로 할까? 이걸로 차라리? 이게 애매하면? 머리 이렇게 풀어 헤친 거? 어쩔 수 없이 또 머슴 귀신 됐네. 아니 머슴이어야 되는 건 아닌데 그런 옷이 이거밖에 없잖아요. <laughs> 귀신으로 하려면 혈색도 진짜 바꿔야 되잖아. 피부 특징을 바꿔도 될까? 얘가 영향이 없을까? 오! 어머! 야, 이거다, 이거다. 진짜 귀신 같아. 피투성이 같은 걸 좀 더해줘야 돼. 이건가? 너무 무서워. <laughs> 너무, 너무 무서워. 아, 조금만 하는 것도 있구나. 그럼 조금만 해볼까요? 이렇게? 이거 뭐야? 뱀파이어 이마? 아, 여기 원래 뭐가 있는데 지금 스킨톤 때문에 가려지는 것 같거든요? <gasps> 이런 게 뭐가 있네. 근데 지금 스킨 때문에 안 보여. 아, 뱀파이어 입. 헉, 너무 무서워. 뭐야, 뭐야, 뭐야? 이런 게 있었어? 이건 잘 보이는데? 너무 무서워. 근데 하나쯤은 해야 되지 않을까? 진짜 컨셉에 맞는 거라면? 스킨에 다 가려지는 게 아니라 몇몇 개는 보여. 뱀파이어 팩에 있는 게 좀 보이는데요? 그리고 또 있어요. 눈 주위도 까매지는 게 있어. 너무 무서울 것 같지 않아요? 이거는 원래 뱀파이어 만들 때 쓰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어두운 거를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 눈 쪽을. 눈동자 색깔 바꿀까? 지금 우리가 선택한 렌즈에는 막 그 빨간 색깔 그런 건 없거든요? 빨간 색깔 눈동자도 있어요. 좀 극적인 표현으로 하자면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괜찮다, 괜찮다. 상처가 막 이렇게 있구나. 너무 아파 보여. 근데 이거 괜찮아요? 제 영상에 이런 상처난 <laughs> 남자가 있어도 괜찮을까? 좀 살짝 약한 거? 이거? 아이고, 어디 가서 아스팔트에 얼굴을 확 갈아버렸나. 그 상처를 제가 보듬어서. <laughs> 아, 이거! 이거는 손이 까매지는 거예요. 그 귀신들 보면은 손 까매지잖아요. 마녀들이 그러나? 그걸 하고 싶었어. 이게 좀 농도에 따라서 다른데 그 귀신들 진짜 이렇더라고. 이렇게 여기까지 손가락까지. 그리고 복근이 선명했으면 좋겠다고 했잖아요. 그걸 제가 할 수 있나요? 근육을 늘려라. 이거 늘려도?
늘리면은 막 몸이 너무 커져. 아, 보이네? 아, 그러네? 그러면 좀 이렇게 한 다음에 몸집을 작게? 약간 이렇게? 아, 이렇게? 여기도 바꿔줘야 돼. 아, 몸은 그대로 가져가네? 가슴을 왜? 라는 게 왜 줄였냐는 거예요? <laughs> 가슴을 왜? <laughs> 너 왜 줄였냐는 거야? 아니, 너무 튀어나와 있었는데. 좀 그랬어요? 좀 너무 좀 더 떴으면 좋겠어요? <laughs> 옷이 너무 깨끗해. 거적대기 같은 거 입으면 좋았을 텐데. 시스루 입히면 안 되냐고요? 아니, 시스루 입혀도 되는데 바지가 없다니까요? 아, 그래도 좋아요? 바지가 없어도? 좀 귀신 같지가 않고 좀 그냥 <laughs> 이건 그냥 룸메 사심 채우기잖아요. <laughs> 안 돼요, 싫어요. <laughs> 안 돼, 이건. 저 이제 다 했어요. 이렇게 인간일 때, 그리고 본래 악귀일 때. 그냥 언제부터 이렇게 악귀였는지도 모를 만큼 그냥 옛날 복장으로 이렇게 해봤고, 이름이랑 이런 거 정해봐야 되거든요. 안이븐? 진짜 안이븐으로 해? 안이븐? 아, 진짜로? 그러면 더 생각날 것 같은데, 안성재 셰프님이? 안이븐 근데 좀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이분이? 안이븐. 안이븐인데 옷을 너무 입고 있잖아. 아, 안이븐으로 하고 이 시스루를 제발 <laughs> 입혀달래? 아, 그래요? 잠깐만, 그럼 한 벌만 시스루를 더 해볼게요. 요거랑, 제발요. <laughs> 뭘 그렇게. 그리고 바지를 뭘로 할까? 아, 오, 이거 CC 깨진다. 어쩔 수 없이 못 입히겠네요. 아, 깨지는 CC였구나. 쟁취하지 못했다. 바지, 불꽃 반스도 깨지지. 어? 팬티는 안 깨지네? 뭐야, 그런 게 어딨어. 헉, 어머, 이거 <laughs> 너무, 아, 이건 너무 야하지 않아요? 아니, 이런 팬티가 있었어, 남자 팬티 중에?
라라님 솔직히 말해봐요. 바지 일부러 안 받아봤죠?
아니에요. <laughs> 저 다 받았는데. 아, 그래요? 아, 근데 이건 좀, <laughs> 아, 이건 좀, 아, 이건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정상적인 게 없어? <laughs> 이거 그럼 잠옷으로 할까? 자, 이렇게 잠옷으로 입힐게요. 성격은 뭘로 할까? 아, 성격을, 근데 저는 이제 귀신 뭐 이런 걸로 만든 거잖아요. 악귀. 그래서 뭔가 좀 인간답지 않은 성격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사악함? 사악함보다 조금 더 뭔가 그런 거 없을까? 좀 요상하면서도 좀, 야비함? 근데 이게 너무 악귀랑 잘 어울릴 것 같긴 하다. 아, 야비함. 외톨이? 외톨이도 괜찮을 것 같아. 아니면 우울함 어때?
음악 애호가도 좋을 것 같아. 아니면 책벌레. 책벌레 특성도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지식을 책으로 공부하는. 우울함을 하면 자꾸 운다고? 아, 그래요? 그러면은 비슷하게 외톨이로? 외톨이. 그리고 야망은 이 심은 어떤 삶을 살고 싶어 할까? 재산은 아닌 것 같아. 가족? 가정적인 최고의 부모 막 이런 거. 행복한 대가족을 꿈꾸는데 그렇게 이룰 수 없는 거 어때요? <laughs> 그러니까 반전 매력으로 뭔가 사연 있어 보이게 이렇게 하고. 이런 문자가. 새로운 밤의 아이군요. 나이 많은 뱀파이어로서 새로운 가족을 기쁘게 환영합니다. 명심하세요. 갈증은 불편할 수 있지만 목이 마르다고 죽진 않아요. 여기 플라즈마 팩을 몇 개 보내줄 테니 처음 며칠 동안 이걸로 버텨보세요. 아니, 되게 친절하시네, 뱀파이어한테는? 우리 집에 맨날 그렇게 그냥 오기만 하고 피 빨아먹기만 하는 줄 알았더니만 그게 또 아니네요. 뱀파이어 매혹적인 얼굴. 오, 멋있어. 어둠의 형상, 본 모습일 때 이더니입니다. 오, 분위기 좀 무서운가요? 이제 안성재 셰프님 같지 않은가요? 이더니가 아니라 저기 뭐야, 이분이. 그러네요. 좀 비슷하네, 이름이. 근데 이러다가 내 모습으로 돌아올 때는 이렇게 돌아올 수 있습니다. 우와, 빨간 안개 따라오죠? 오, 수상해, 수상해. 요거는 조금 일정 시간이 지나야 없어질걸요? 요건가 보다. 요거 없애볼게요. 없어지죠? 이 무들렛이 없어지면. 어때요? 저 냉미남 같아요? 여러분의 남편감으로 통과인가요? 옆모습? 어우, 방정 맞아. <laughs> 가만히 있어, 옆모습 보여드리게. 됐다.